안녕하세요, 쏘니헨리입니다. 오늘은 삼삼엠투를 자동화할 수 있는 청소 알바 구하는 방법에 대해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삼엠투 청소 알바를 구하는데 대표적인 플랫폼이 당근마켓과 알바몬이 있는데요. 저는 당근마켓만 이용하고 있습니다. 한 육 개월 전에는 무료로 당근마켓에서 공고를 올릴 수 있었는데 지금은 당근마켓에 알바 공고를 올리면 올린 후에 한 이십사 시간 뒤인 하루 동안 무료로만 공고를 올리게 되고 그 이후에는 유료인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당근마켓에 알바 채용 공고를 올리려면 사업자 등록증이 필요합니다. 어, 이때 저는 이전에 쇼핑몰 하려고 했던 사업자 등록증을 등록해서 알바 공고를 올렸고요. 어, 그리고 이 무료인 하루의 기간에도 알바 지원자들이 있으니 이때 지원한 자들을 토대로 컨택해서 채용하시면 됩니다. 당근 알바 지원자 중에는 젊으신 이십, 삼십 대도 있고 오십, 육십 대 어르신 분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외국인 노동자까지 아주 다양하게 지원을 하는데요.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저는 오십, 육십 대 청소 이모님을 채용하여 청소를 맡기고 있습니다. 청소 이모님을 채용하는 이유는 제가 육 개월 동안 꾸준히 청소를 해주신 이모님 덕분에 게스트들의 컴플레인은 따로 없었고 무엇보다 책임감을 가지고 해주십니다. 제가 원하는 시간에 딱딱 맞춰서 시간 약속도 잘 지켜주시고 이 청소 이모님한테 맡겼을 때는 게스트들의 씨에스 및 컴플레인이 하나도 없었던 점이 가장 큰 장점이고요. 어르신들을 채용하다 보면 단점이 있는데 단점으로는 어르신분들은 삼삼엠투나 에어비앤비 이런 원룸 청소나 뭐 여러 가지 청소를 많이 해보신 분들이 좀 많이 있더라고요. 전문적으로 피드백, 어, 잔소리를 들을 수 있습니다. 이거 이거 갖춰야 된다, 뭐 이거 해야 된다. 근데 이런 피드백을 좀 긍정적으로 받아들이시고 이걸 참조해서 게스트 맞이할 때 이걸 준비하면 좋을 것 같다. 사실 뭐 단점은 아니죠. 그래서 이런 거를 잔소리를 들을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반면에 저는 젊으신 분들은 절대 채용하지 않습니다. 젊으신 분들은 책임감이 없더라고요. 청소를 한 달에 두세 번 하고 한 이삼만 원 벌어가는 구조이다 보니 한두 번 하고 지방에 내려가야 한다면서 핑계를 대고 시간 약속도 잘 안 지키신 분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무조건적으로 젊으신 분들보다는 어르신 분들에게 청소를 맡기고 있습니다. 청소 알바를 무조건 해야 하는 이유는 삼삼엠투 다호점으로 가기 위해서는 청소 부분은 청소 이모님을 채용하여 레버리지 하시는 게 삼삼엠투를 뭐 일, 이 호점만 운영하실 거라면은 어 내가 직접 청소를 해도 되지만 다호점으로 가려면 뭐 호점당 청소 이모님을 구하는 게 저는 맞다고 보고 있고요. 돈을 버는 데 있어서 가장 소중한 건 하루 이십사 시간 한정되어져 있는 내 시간입니다. 물론 이 시간을 효율적으로 사용하지 못한다면 내가 가서 직접 청소하는 것이 더 괜찮은 방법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삼삼엠투를 청소 이모님 채용하여 내 시간을 확보하여 이 시간을 효율적으로 사용한다면 삼삼엠투나 뭐 에어비앤비나 이런 걸 운영하는데 청소 이모님 채용은 저는 필수라고 생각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